지금 여기 이제 순생이 아주, 아줌마 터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잠깐 한번 볼까요?
됐나 봐.
나무 가져가다. 연못인데 조금만. 요 나무 우족인데 여기. 여기 요래 우족인데.
그래, 그래, 그래. 요거는 나중에 그거 나오는 게 복구할 거야. 요리 짝이라.
그 요 우족인데 여기야. 요 말목 박혔다고.
요렇게 지금 경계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 맞아요.
예. 그래서 묘가 빠지고, 그래도 묘 주위라서 소나무를 한 두 개 더 세워놓으려고 했는데, 비는 과정에서 가지를 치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밖에 농사가 없어요.
아, 이거 철저히 정말 아들한테 전화를 하고 해야 된다.
경계가 요래 가고 있습니다.
안 하면 그게 잘못이라.
단지 이제,
여기는 어디 시점이 어디예요?
그래도 말씀을 못 드린 게,
저 우족인데 우족.
저 못, 저 뚝인데, 저.
요짝 우족 나무 싸난데 요 우족인데 그래.
요렇게. 요렇게.
그 요래 꺼졌잖아. 거기 있어.
아, 저 밑에. 연못 밑에.
연못 밑에 그 우족 그 나무 두 개 말고 그 옆에 요래 잘로 가잖아. 요래 그 기점이 박혔어.
예, 예.
그 큰 나무 있지?
예?
진짜. 거기 이쪽으로 뜯기는 경계입니다.
그 여기까지네. 그럼 또 그렇게 따지면은, 경계라면은, 저 큰 나무인데 저 안쪽이 형님 땅이란 얘기요.
예.
이분들 GPS로 하면 더 정확하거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사장님 서 계신 것도 이쪽 땅에 속한다는 얘기라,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기 속까지. 근데 이제 경계가,
대략 사장님 말씀대로 하면 요쯤이에요, 요쯤, 요게. 여기 대략적으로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예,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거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나무 쌓아놓은데 여기네, 대략.
저 소나무 있지? 선소나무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경계가 저 소나무에서 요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니 근데 문제는 내 말은 이런 거예요.
예, 예, 말씀을 못 드린 게 이제,
자, 요즘 우리 저 강원도에서도 나무 한 그루만 베면은 말썽이 돼서 쇠고랑 차고 별일이 다 있는데, 이거 저 경계 지점이면은 이거를 저 내 말은 동의라도 받고 하셔야 된다.
예, 예, 예.
이것도 누구 마음대로 닦느냐는 얘기야, 내 말은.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 그건 잘못된 거야.
하다못해 있잖아요. 니아깎기도 있잖아요. 닦으려면 주인한테 양해를 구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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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요즘은 그 인감증 들어가야 된다고.
예.
나무 자르러 가서 보면 또.
그게 내 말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솔직한 얘기로 우리가 떠난 지는 오래됐지만은 전화번호가 다 있단 말이에요, 얘기해요. 그 사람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전화라도 해가지고, 아이, 당사자 입장에서는 무시당하는 거죠.
아닙니다. 제가 무시할 택이 있습니까? 예. 제가 진작 말씀을 드리셔야 되는 게거든요.
그 이게 저 양해도 안 받고 이게 비있다면은 이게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거야, 이거는.
그걸 제가, 그걸 말씀을 못 드리고, 제가 생기, 그게 이제,
그 사장이 말한 대로 대략적으로 이 큰 나무 이제 이 안쪽이 지금 우리 토지에 속한단 말이에요, 이게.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사장님 말씀대로 이렇게 올라가서 저 소나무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인데,
예. 예, 그래서 여기 올라가고, 요 앞으로 요리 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거를 하는 그 GPS로 측량하면 그야말로 10cm까지도 이렇게 그게 나오는데 말이 이걸 이렇게 벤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고, 이게.
그런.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묘 주위라서, 나무 그래도 경계 이쪽에 있어도,
산소 주의라 하더라도 그 산소 땅이 우리 쪽에 속하면요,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나무도 이쪽에 있는 걸 육종을 무기다리 있고 육종을 좀 두 개 더 세워놓으려고 했는데 자빠지는 과정에서 그만 바지를 치갖고
비석 하나 세우는 것도.
그 아래에 논두로 있는데, 그쪽으로 벽을 하나 만들어서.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옛날에 그 도깨비가 살던 그 고향 집인데, 여기에 크지는 않지만은, 땅이 이렇게 그 도깨비 부친께서 물려주신 땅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좀 말썽이 생겨가지고 지금 확인을 해가지고 뭐 법적으로 하든지 이런 절차를 밟기 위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나오는 그대로 놔두고 흙만 들어가.
여기 같은데.
예. 정말만한 산 아니에요, 이게. 여기까지 정말만한 산에다가 내가 지금 조카는 게 시간 빌린 건데. 자, 이 요거, 이걸랑 하지. 이게 저 사람하고 이 아들 조카요.
예.
그것도, 아들 조카가 지금 땅에 요 파내고 싸워가지고 측량을 했어요, 내가. 측량을 하니까 내 땅에 들어왔으니까 또 아무도 안 하지. 자, 하나는 아들 조카는 요 갖다 묻어. 조카 놈은 길 닦아. 뭐.
지금 보시던 그 나무도 세워놓으려고 했는데, 경계는 저쪽으로 넘어가 있는데, 그래도 요 주위를 세우려고 했는데, 저기 위에서 내리치면 이제 가지를 치고 결국은 있어요. 그 옆에도 요 주위는 그래도 육성이라고 제가 최대한으로 찾아놨어요. 그래 작업을 한다고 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뭐, 잘못한 건 인정하고.
아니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저 사실 내가 볼 때 이거 뭐 별로 쓸만한 나무도 안 나온대. 여기는 돈이 안 돼요, 한마디로.
예. 예.
안 되는데 이 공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사전에 여기 누구 땅이며 어느 사람한테 권리가 있는지를 알아보고 전화해가지고 동의를 받든지, 요런 건 나중에 내가 알기로 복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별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다시 원상 복구를 다 이게 저 토사 유치나 이런 때문에 다 한다면 하는 조건으로 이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게 우리 강원도에서도 터 잡고 사는 지가 한 40년 됐는데 한 그루 뱉다면 경찰서 가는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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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우리도 그런 경험이 있다니까. 그게 나는
저도 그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분명히 여기 우리 집안 사람들도 계시고 한데 전화로도 해가지고 단 한 그루를 베더라도 양해 절차나 동의 절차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형님 입장에서는
아니, 그래, 내가 전화를 해야 되는데, 내가
어찌 됐든 간에 무시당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사람이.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 부분은 죄송합니다. 안 그래도 연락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또 너무, 너무 간과한 부분이 돼서 죄송합니다.
그럼 됐어요. 그러시고, 이거 복구해 주시고, 난제,
예. 예, 예,
복구하고, 요, 나무
나무 다 심고,
예.
심어.
또, 조카를 넘어가는데 산길이 놔두면 이거 파.
요 주위로 나놓고 우측으로 해야 안 되겠습니다.
아니, 이건 탑
오히려, 요
아, 여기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안 좋다.
쉬우면 안 되니까, 주위로 이게
예, 예, 예.
아니,
왜냐면
요 소나무 바깥으로
그때는 내가
형님
해서.
차가
예.
입장에서는 당연히 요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길을 닫고 내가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여,
이게
그 조그만한 산이
제가 잘못한 건 인정을 해요.
사유,
SS가 올라가.
아, 인정하시니까 좋아요.
그때는 못
그거 안
예.
올라가.
하면 골치 아픈 문제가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얼굴을 파게 되면 이걸 파라고.
예, 저도 뭐, 이 나무 한 그루 경계에 있는 걸 세워놓고,
이거 하고 그 밑에 자를 때가 막 저 산수 가보고 산수 뒤에 나무 자를 거 있으면 이야기를 해.
이장님이 책임을 진다 해서 한 그루를 빚는데, 이장님 혼자 200만 원을 물게 돼서
아니야, 나도 돈 안 가.
아니, 이거 할 때 그거 내
반천을 제가 부담을 했습니다.
당연하죠.
제가 양심이 그렇습니다.
그 이장님 책임진다는 건 말씀일 뿐이고 법적 책임은 별개예요, 그게는.
예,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별개라니까.
아니, 이장하고는 상관없어.
별게 다 큰. 그러니까, 아니, 다른 현장에, 예, 지금 어르신이 말씀을 하신 게,
이장은 이야기. 아, 내가 그래. 아, 우리 어릴 때 여기 같이 살던 집안 아재라. 근데 내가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내 불차려라, 이게.
설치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럼 복구해주고, 나무 다 심어줘.
예.
나무만 심어.
예, 예.
거기 첫째 내가 연락을 해야 되는데 내가 불차려.
고맙습니다.
그 때문에 이까지 기름 들여가고 이까지 안 내려왔나.
아, 그러니까, 어차피 좀 <laughs> 예, 기름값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기름값 주세요, 기름값.
기름값이나 좀 들여.
저기,
예.
아니, 그러면, 김천도, 거제도 가면 철길이 어디로 간대?
이리 안 와.
주차는 안 들어옵니다.
이제는 저쪽으로 가갖고, 저 함안으로 창원으로.
아이고, 말하면
사조 불상으로, 사조로, 하천으로.
가지 말고, 저,
걸로 간다니까요.
하천.
저게.
오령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리 해서 삼천포로 해갖고, 그 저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아니, 근데 저 집에서 데리고 보니까 그건 떠났더라고.
아, 그건 아니고.
한다고.
그, 여기, 저, 인천대교로
우리는 내려오면서 그랬어요.
제 전에 기름값이나 좀 하시죠.
에이, 안 받을 때, 안 받을 때, 안 받을 때, 안 받을 때, 안 받을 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가다, 저, 커피나 하나.
저기, 기름값은, 예, 아닙니다.
그럼 점심이랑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예, 맞습니다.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예,
우리가 내려오면서 그랬어요. 고향 분들이고 이게 대규모로 이렇게 됐으면 모르겠지만은 일단 사과가 전제돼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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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과. 자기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렇게 좀 오버가 있었는데 그 점에 대해서 사과가 없었으면요, 이거 문제 삼으면 문제가 돼요.
예, 예.
사실은 복잡해진다니까.
되지요, 되지. 예, 예. 요 길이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요 친구가 또,
이것도 원칙적으로는 남의 땅을 파고들면요, 동의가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예.
여기 말뚝박으면 못 들어가요 지금.
그래서 요거는, 요 부분 나오면서 복구를 양해를 했고.
그래서 우리는 내려오면서 그랬어요. 일단 사과가 전제가 되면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저게 또 고향 땅이고 하니까 문제가 안 돼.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게 뭐 소위 뭐 법대로 하는 식으로 가면 경찰서 바로 내려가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맞잖아요. 수사 의뢰서 해가지고.
제가 지금 허가를 제가 냅니다, 저는. 그래서 군청 허가를 제가 스스로 서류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산사태 지구니까, 요 간벌 허가 낸 데고,
저 아무도 없나잖아.
원동빼기하고.
여기가 지금 산사태 지구입니다.
그거 뭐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간벌 허가 내고, 저 부분, 전에 난간한 부분, 이제 요 부분 저 위까지 깁니다.
아저씨 경계가
근데 소나무 부분은 이제 간벌로 저같이 사실은 해놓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양식권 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야고
그리고 사장님이 또 이렇게 말씀을 미안하게 됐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강원도에서 흘러볼 때 내려올 때는 열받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 예. 아이고, 많이 잘못됐지, 잘못됐. 아이고, 제가 이거, 예, 예.
나무 몇 개 벤 것도 그렇지만은 이 기분 문제.
연락이나 하고 있으면
맞습니다.
아니 엄연히 사람이 살아있는데 이걸 그냥 했다는 게 불쾌하고 무시당한다는 생각을 우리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이고, 맞습니다. 당연하지요. 예, 예, 예,
이 길 나가면 이게 복구하고, 복구는 무조건 해야 되니까 요새 나무 다 심으면 복구하고 나무 이거 묘도 무시하고 심어요.
예. 예, 예. 아이고, 어르신 고맙습니다. 당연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물어보고.
아,
아니 물어보고 뭐
아니 물어.
아이, 에이,
보지도 안 합니다. 아니
제가 이건 다른 사람 납니까?
아니 딴데 가족묘를 야 아니 야 딴데 가족묘를 하고 이건
이거 우리 명 아니에요, 이거.
어허.
이거 목묘라 이러더라고. 일단 물어보고 그거 하면 내가 오늘 물어보고
예, 예. 아니,
그 심더라도 내가 볼 때는 요 주위로 심는 게 맞아.
이거라면
요 소나무 뒤로
예.
없애버려야 돼.
심겠습니다. 그러면 되겠지.
요렇게 모든 가해로 요렇게 해서 몇 그루,
예.
이거 뭐
<laughs>
이거 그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이거 나무 그냥 살아나올 텐데 이걸 이래 하지 말고 저 묘목 몇 그루 가져와서 심어주면 서로 선의로 마무리하는 거니까 사장님 번거로우시 그 약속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 점심값도 안 되지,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제 눈만 봐도 그걸 안 하겠습니까?
이거는 그러고 분명히 주시니까 점심값이라도 하려고 받긴 받았는데 우리도 뭐 사는 게 그래 어렵지 않아요, 사실은.
<laughs> 죄송합니다. 삭습니다. 예, 예, 예.
그래 떠난 지 오래됐는데 또 내려오면서 형님하고 그 공사하신 분이나 이런 분들이 예,
예, 예. 오늘 좋은 분 만났습니다, 제가. <laughs>
묘도 묘 있나 안 팔았나 아직.
사과하고 이러면은 일단 그 부분은 그냥 양해하는 걸로 하되
예. 예.
어?
딴소리가 나오면은 경찰서 바로 들러서 가자.
예. 예, 듣고 가이소, 그때.
이래 됐었거든요.
아니
제대로 안 되면 듣고 가이소.
달리고 지금 묘요.
<laughs>
그 요 부분은 그렇게 마무리 짓게요.
달리고 지금 있잖아요.
예.
요 두 개 있는 거.
요 상태로는 일단 양해를 하는데 그 나중에 그 몇 그루, 묘목 몇 그루 심어주고 서로 성의 표시니까
예. 아이고.
다른 놈의
그래 하고 그래.
제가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 좀
제가 좀 그냥 허가 내고 하는 사람이, 예, 있습니다.
우리 사회 명함이 있습니까? 더 이상 다른 데 손대는 건 안 되고.
뭐 지금 이제 저 넘어 거는 이제 그 가수원 주인이 피해목으로 자꾸 비조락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거 아니 자기 산입니다.
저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거. 왜 저 멀리 비냐고.
저건 자기 산이거든.
그 위에 이렇게 쭉 잘라낸 거.
예, 요거 지금 이제 그래서 이것도 안 비다가 지금 이제 경계가 아까 그 저기요.
아, 여 사장님 나무 싸놓은데 여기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제 여기 와서
야, 그 나무 있는 데까지요?
여기가 이제 뜯기는 부분입니다. 아까 그래서 제가 여기 쳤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올라가고, 요거는 저 친구 산입니다.
저쪽 산이고, 요 말뚝박인데 요 위로는 저 집 산이네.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 사람 친구 산인데 피해목이라고 자꾸 비서를 해서 요만큼 이제 비고, 요거는 그래도 조금 애매해서 놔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야기가 끝나면 요거 비도 되겠는가 한번 물어보고 싶고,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 필요한 <laughs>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상 비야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야기하는 대로,
그거는 제가 저 형님하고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이야기 해갖고 답을 좀 주시죠. 이제 여기 올라가고 여기 요 경계는 길이 경계입니다. 말뚝도 그리 딱 해갖고 있고.
그 요게 즉 말하자면 아사무사 한다니까 놔두셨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그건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아이고, 그래서 강원도 말이에요. 예. 근데 이런 부분은 뭐 제가 나무도 그래도 한 번이라도 볼라고 비는 게 이거는 돈 되는 거 하나도 엄청 잘 아시잖아요.
근데 뭐 일면 보면은 뭐
예.
그래 하여튼 그래 말씀드렸고
그리고 선생님 앞에서도 묘가 하나 있는데 이게 리기다입니다.
저거 쓸모 없어요.
주로 리기다인데 그래도 육성만 빼갖고 요래 묘 주변에 또 그래도 뭐 미관상으로 요래 해놓은 부분이, 예.
잘하셨네요. 그거 맞아요.
그런 식으로 참 나보다는 상대방을 생각을 하고 일을 저는 했습니다.
저는 사장님 또 말씀을 또 그 선의적으로 하시니까 이 사람이 강원도에서 이까지 와가지고 뭐 좀 삐딱하게 나가면 참 그 감정 문제거든요.
<laughs> 예. 아이고. 그러니까요. 정신값도 안 돼, 기름값도 안 되는데.
근데 또 이렇게 이 작업 하는데 조금 절차상 애로가 있었다 이렇게 인정하시니까 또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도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하여튼 뭐 고생은 많으십니다. 고생 많고 이래가지고 또 산이 더 푸르러지고 여기 토질에 맞는 나무가 더 심어지면 좋은 거야.
<laughs> 아이고, 제 개념은, 정말입니다. 제 개념은,
저 다 컸어요. 이제 더 이상 안 커지는 거는.
이게 제가 편백을 선정을 했는데, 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 다 썩비래라.
석백이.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상수리가 상당히 잘 되거든요.
응.
상수리로 조림을 하면은 20년만 키우면 다시 또 이렇게 생산해낼 수 있는 거래요.
오.
이 지금 저 상수리가 서가 있는 때를 놓치 갖고 지금 화목받고 못 생산을 못 하는 게거든요. 이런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산주한테 상의를 해서 이 땅에는 상수리다. 그래서 상수리를 20년 키우면 이제 그때는 버섯목으로 생산해낼 수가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저기 저 청량이 뭐 얘기가 있는 모양인데 그렇게 알고 요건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답을 주시면 같습니다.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뭐 그 사장님도 뭐 저 또 저분도 또 우리 집안 사람이 인정을 하고 자기가 잘못했다 하는데 어떻게 할 방법은 없잖아요.
예.
이게 뭐 씨발 니 마음대로 해라 우리 하는 말로 이래 그래 좋다 가서 수사를 하든지 뭐 그 어떻게 되든지 간에 그렇게 해버리면 된단 말이 되는데,
예, 예, 예. 아이고, 놈들은 다 그래 삽니다.
또 고향에 와가지고 그 사과가 전제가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 있겠네.
예, 예.
그 얘기가 그렇게 나왔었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미리 그렇게까지.
그 여기도 지금 사장님 한 가지 여쭤볼게.
예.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게 여기 지금 우리가 20m 위로 올라간다니까.
근데 이제,
작년에 군청에서 나와서 그 청약을 했는데 그 도대체 뭘 근거로 이게 저 집 땅이라 하느냐는 얘기지. 내 말은. 우리가 착각을 했던지.
그리 사과를 엄청나게 심어놔갖고.
개발이 높은 데가.
아니, 우리가 양산 그 교육을 갔는데.
가야산 가려고 그러면.